안녕하세요. 선진공인 대표공인중개사 김설아 소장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아직도 소액토지 애타게 찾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작은 평수의 토지이지만 농막을 설치하기에 충분한 평수로 주말 농장을 하시거나 시골 마을에 나만을 위한 작은 공간 만들고 싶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오늘 특별히 두 개의 소액토지 보여드릴 건데요. 구독자 여러분들께 특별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광고 정책에 따라 매매가 완료된 물건은 삭제 처리되었음을 알려드리고요. 김설아 소장의 새로운 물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셔야 좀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우리 물건 미원면 대덕리에 위치한 작은 토지로 2차선에 근접해 있지만 차량 통행이 많지 않은 마을 초입 토지이고요. 토지 옆으로 작은 하천이 있고 남향으로 해가 잘 드는 토지입니다. 첫 번째 A토지는 누구나 살 수 있는 30평의 작은 토지로 지목이 농지는 아니지만 농사를 지으신다면 농막 설치가 가능하고 작은 텃밭에서 채소를 가꾸시기에 충분한 토지로 접근하시기에도 아주 좋은 조건입니다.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어 교통이 편리하고요. 마을 초입으로 너무 외지지 않고 남향으로 하루 종일 햇살 가득한 곳입니다. 하천부지가 접해 있어 실제 소유 토지보다 넓고 여유 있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공용부지에 멋진 소나무가 조경처럼 늠름하게 여유 있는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 토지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B토지는 60평의 농지로 주말 농장이나 농막 설치 가능하시고요. 농업 경영체 등록을 위한 농지 면적 부족하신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2차선에 접한 토지로 주택이나 창고 건축이 가능하시고요. 버스 정류장이 앞에 있어 접근성도 좋은 곳입니다. 성토하여 좀 더 예쁘게 가꾸신다면 정말 아담한 주말 농장으로 만드시기에 좋은 토지이고요. 2차선에 접한 소액농지로 가치 상승이 빠른 토지이기도 합니다. 두 개의 물건 모두 12평의 주택 건축이 가능하고 주말 농장이 가능한 토지로 내 땅 갖기에 처음이신 구독자 여러분들과 나만의 공간에 아담한 건축하고 싶으셨던 분들, 작은 주말 농장 갖고 싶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A토지 누구나 매수 가능하시고요. 지목이 유지로 농지취득 자격증명서가 필요 없는 점 알려드립니다. B토지는 지목이 답으로 생산관리 토지이고 누구나 매수 가능하시고요. 농지취득 자격증명서 신청은 김설아 소장이 도와드립니다. 청주시 미원면 대덕리는 청주 시내에서 30분 거리로 청주 시내뿐만 아니라 내수와 증평, 청안에서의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 15분 거리에 미원면 행정복지센터와 세종대왕 행궁지인 초정약수터가 있고요. 5분 거리에 천문대가 있는 자구산 자연휴양림이 있어 휴양을 즐기고 산책을 하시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2차선 도로와 버스 정류장이 물건지에 접해 있어 빠른 가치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한 토지입니다. 청주시 상당구 미원면 대덕리 A토지 매매가는 1,800만 원입니다. 지목은 유지이지만 농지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면적은 99제곱미터로 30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40%이고요. 도로가 잘 접해 있는 토지로 12평의 주택 건축이 가능합니다. 현재 설치되어 있는 컨테이너 농막은 매매가에 포함되지 않은 점 알려드립니다. B토지 매매가는 3,800만 원입니다. 지목은 다, 면적은 196제곱미터로 59평이고요. 용도는 생산관리 지역으로 건폐율은 20%입니다. 2차선 도로에 접한 토지로 주말농장이나 주택 건축이 가능합니다. A토지와 B토지 함께 통합 매수 가능하시고요. 원하시는 용도에 따라 별도 매수도 가능하십니다. 오늘 특별히 청주시 안에 위치한 도로 여건 좋은 두 개의 소액토지 보여드렸는데요. 너무나 만나기 어려운 토지 물건인 거 아실 겁니다. 빠르게 임장하시길 추천드리고요. 내 땅 갖기에 용기 있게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문의사항은 전화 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투자하세요. 지금까지 선진공인 대표공인중개사 김설아 소장이었습니다.